안녕하세요, 떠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떠돌이 아빠의 딸 따수입니다.
오늘은 일산역으로 갈비 먹으러 갑니다.
아빠, 근데 오늘 꼭 일산역까지 가야 돼?
가야지. 예, 갈비 먹으러 가고 있는 떠순입니다. 내리세요. 이쪽으로 가면 된다. 에스컬레이터 있어. 네, 우리 갈비 먹으러 왔어요. 예, 이쪽 보시면요. 오, 일산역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와, 이거 언제 지었냐? 떠순아? 그렇지?
진짜 높다.
와, 진짜 좋지? 떠순이 봐봐. 와, 떠순이보다 키가 진짜 커. 이야. <laughs> 와, 우리 가요, 앞으로. 저쪽으로 가야지. 시장 쪽으로 가야 돼. 오, 예전에 여기도 한 판으로 파는 우지갈비 여기도 저렴한 데거든. 근데 아빠는 오늘은 저기보다 더 맛있는 데 집으로 갈 거야. 예, 죄송합니다, 사장님. 저희 입맛입니다.
아빠, 이 집이에요?
어디? 아, 여기 일산갈비?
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저 시장 안으로 들어가야 돼. 시장 건너가야 돼. 여기도 이름이 또 갈비네. 딴 집이야. 가자. 가자. 일산 시장 안으로 들어갈까? 네. 저는 시장 구경하는 거 재밌지 않아? 아빠는 이렇게 이런 지방에 온 거 같지? 뭐 일산도 지방 아니야, 근데? <laughs> 여기는 떠서나 구일산이야. 재밌지, 보는 게. 아빠 지난번에 여기 갔었다? 여기 형계참치? 아빠 친구랑 여기 싸. 싸고 괜찮아. 이따가 엄마랑 또 한 잔 또 취하면 올지 모르니까 잘 기억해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자. 연탄갈비라고 찾아야 돼. 연탄갈비. 떠순이 연탄갈비 찾았어? 어딨어? 그렇지. 밖에서 먹고 있네. 야, 우리도 밖에서 먹을까? 한번 가보자. 저기로 갈 겁니다. 연탄갈비. 여기 자리 있나? 예. 맛있겠지?
너무 좋아요. 너무 군침 돌아.
<laughs> 군침 돌아?
오.
바꿔서 내가 갔다 올게요.
맛있겠다.
그렇다면 나도 안 먹는다. 담는다고 하더라고. 내가 왜 아, 중국 있어.
떠순이 어떻게 돼?
집을 안 갔다니까.
떠순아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오.
여기다 넣어놓고요.
야, 찍고요. 네. 마늘도 먹어요?
네, 마늘 먹어요.
와.
마늘 넣고요.
그 오징어
파김치 넣고요.
예.
여기서.
이거 많을 것 같은데.
자, 들어와요.
예.
나오더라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예.
자, 발로만 오늘 인터넷 뉴스 우리나라 어디가 이거 야 이거 중국 탄단이 아니구나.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이걸 정부의 눈먼 돈을 갖다 노려가지고 저 사람들은
예. 이거 나왔어. 원래 지난번에 이게 나왔나?
이거 서비스예요?
모르겠, 이거?
와?
<laughs>
있잖아요, 다리.
아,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코가 뻥 뚫리지?
그러니까 우리 앞에는 못 들었는데 거기에
우와. 다 먹네.
엄마, 그나저나 맛있다.
아, 나 진짜 맛있다, 아빠도. 응. 응. 아, 맛있어요? <laughs> 아, 드세요.
네, 맛있어요. 맛있다.
계속 드세요. <laughs> 와, 맛있겠다, 진짜. 아빠도 먹고 싶다.
드셔보세요.
<laughs> 야, 껍데기를 잘 먹어. 너 무슨 초등학생이 이렇게 껍데기를 잘 먹어. <laughs> 네. 너무 맛있지? 그 아빠 그래서 너 여기 와서 한번 유튜브 한번 찍으라고 한 거야. 한번 맛집 유튜브 한번 해야지. 사장님 오시는 것 같아. 우와. 드디어 나왔어요. 아빠 이거 먹고 싶었거든.
얘기를 그래서 내가 야, 그 예수님 얘기하지 말아라.
잠시만요.
우와, 우와, 면치기. 예. 떠순아, 오늘 맛있게 먹었어요?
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여기는 그러면 만약에 평가를 한다면 맛을 별 몇 개 주고 싶어요?
5개요.
별 5개나 준다고? 네. 와, 너.
아빠, 일산역까지 오길 너무 잘했다.
그렇지?
근데 아빠, 다음엔 어디 맛집까지?
아, 나도 몰라.